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은 스팸 김치찌개, 오래간만에 메인 메뉴 중에 하나였던 스팸 김치찌개 또 오래간만에 등장을 했습니다. 요거는 계란 프라이 3개, 완숙을 좋아하기 때문에 계란 프라이 3개, 그 다음에 요거는 어머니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4가지 반찬, 부추김치, 그 다음에 요거는 그 꽈리고추를 밀가루에 범벅을 시켜갖고 이렇게 볶아내는 요리예요. 꽈리고추. 포켓몬 포스님 오랜만입니다. 어휴, 포스님 오랜만이네. 포켓몬 포스님 되게 반갑네. 포스님 어서오세요. 요거는 그 다음에 오이지 무침, 어머니께서 직접 오이 담그셔서 이렇게 만드신 오이지 무침. 그 다음에 요거는 멸치볶음, 네, 고추 멸치볶음. 아니, 포스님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. 아니, 없으니 되게 보고 싶더라고. 아이고, 포스님 2개 감사합니다. 자, 맛있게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지내셨수? 예? 아이고, 포스님 3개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 자꾸 오바 싼다 뭐 한다 그래갖고, 예? 이제 맛표현 적당히 하려고. 야, 내가 진짜 나만큼 솔직한 BJ가 없을 텐데, 뭐만 하면, 어? 크, 새끼는 오바 떤다고, 어? 지가 한 건 다 맛있다 그러고, 내 방송 제대로 보지도 않았던 놈들이 정말, 예? 정말 힘듭니다. 예. 와, 대박이야. 이거는 누가 해도 맛있는 음식이잖아, 그죠? 예? 이건 맛있다 그래도 되죠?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. 자, 대박이야. 와, 입맛 확 돋까. 요즘 입맛 없어갖고, 살 빠지고 그래갖고 걱정 많았는데, 아우, 입맛이 확 돋. 맨날 대박이래, 이 새끼야. 암내 새끼 저거 진짜. 예. 우리 포스님 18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어휴, 아, 우리 대장님 방송의 팬클럽이신 냠냠님께서 100개로 또 7673번째 팬가입 들어와 주십니다. 아유, 영광입니다. 고맙습니다. 또 통큰 팬가입. 아유, 사랑합니다. 역시 밑반찬.
울. 오 말고 울. 여러분, 울님께서 <laughs> 100개로 똥큰 지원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울. 헨터님 감사합니다. 아, 노잼이에요? 아. 이 김치찌개에는 계란 후라이만한, 예? 궁합만한 계란만한 반찬 궁합이 없습니다, 여러분. 계란 후라이야. 현태님, 초콜릿 11개 감사합니다. 최고다. 청양고추 딱 한 개 넣은 게 아주 적당히 아주 칼칼하니, 살겠다. 이 김치찌개는 집에서 먹는 것도 사실 맛있는데 놀러가서 친구들이랑 아침에 끓여 먹는 이 스팸 김치찌개가 그게 진짜 대박이거든. 어? 부분이 헤어스타일이 고정이시네. 근데 제 이 머리를 지금 3년째 방송하기 전부터 이 머리를 했습니다. 그때 좀 짧았는데 오늘 왜 현미밥이 아니에요? 해서 하시는데 좀 요즘 당 수치를 조금 올리느라, 예, 제가 일부러 쌀밥을 많이 지금 먹고 있어요. 아, 당이 떨어져갖고. 저 당뇨 없어요. 아우, 죽인다. 김치찌개야. 스트레스 받을 때도 김치찌개, 입맛 없을 때도 김치찌개, 힘들 때도 김치찌개, 즐거울 때도 김치찌개, 응? 경찰서에서 조사받고 나와도 김치찌개.
아침에도 김치찌개. 포켓몬 보스님 하나 감사합니다. 보스님 감사합니다. 야, 니들 채팅 좀 순화 좀 해. 강타하기 싫어. 아우, 이건 진짜 혼자 먹기 아깝다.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앞에서 같이 오 이러면서, 어? 앞에서 오 이러면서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 시원하게. 네, 본가예요. 아, 스팸 넣으면요 물을 조금 많이 잡으셔도 간이 딱 맞습니다. 행복한 연애 중에 스팸 넣으면 간이 적당히 잡으셔도 간이 딱 맞아요. 물을 조금 넉넉히 잡아도 간이 딱 맞아요. 제가 한 3번 맛 봤잖아요. 중간에 맛 보시다가 좀 싱거울 것 같아, 좀 짤 것 같아. 그럼 짤 것 같으면 그냥 물 넣으시면 돼요. 진짜로. 천천히 좀 드시라고. 아, 알겠습니다. 천천히. 보스님 감사합니다. 아우, 이 스팸 김치랑 버섯이랑 싹 으깨서 먹는 요 맛이, 스팸 김치찌개는 두부 안 넣는 게 더 맛있어요. 가끔 넣어서 먹기도 한데 두부가 땡길 때 나는. 근데 안 넣는 게 더 나아요. 안 넣는 게 훨씬 맛있어. 주둥이 한 번만 때려도 되나요? 네, 주둥이 한 대 때려주셔도 돼요. 뭐 크게 뭐라 안 합니다, 저는. 말은 안 해요. 저도 그냥 같이 1대1로 하면 되잖아요. 그죠? 너가 나 주둥이 때릴 때 나도 네 주댕이 한 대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, 그죠? 뭐 쌤쌤이니까 나 한 대, 너 한 대. 그럼 되잖아요, 그죠? 헨텐님 감사합니다. 땀난다. 이 땀날 때 한 번 더 끓여야 돼. 한 번 더 끓여서 아주 뜨겁게, 아주 뜨겁게 먹어야 돼. 이열치열이에요, 이열치열, 여러분. 원래 식은 밥, 식은 음식 좋아하면 장가 못 간다 그래서 옛말에.
네, 스팸 한 캔 다 넣었어요. 아이고, 포스님 C8개 감사합니다. 우리 포스님 사랑합니다. 반찬도 그냥 먹다 보면 나중에 젓가락 안 쓰게 돼요. 근데 이제 어른들이랑 먹을 땐, 남들이랑 같이 먹을 땐 그러면 안 되지만, 혼자 먹을 때 여러분, 예? 또 어그로 끌지 말고, 나 혼자 이렇게 집에서 먹을 땐, 응? 숟가락 쓴다 이거지. 어? 꾸나! 꾸니 왔어? 우리 꾸니 실패하게 고맙소. 장기 한 판 더 해야지, 꾸나. 아우, 아우, 국물은 아주 내가 끝내주게 끓이는 것 같아. 아유, 우리, 얼마 전 열혈. 얼마 전 열혈 우리 꾸니님께서 이 구역 이쁜 이게 사랑합니다. 뿌잉뿌잉. 꾸나 네가 짱이다. 네가 이 구역 최고 이쁜이야. 우리 꾸니 이빨 이게 이빨 감사합니다. 꾸나 사랑해. I love you. 아이고, 눈물이님도 보이시고, 나 안 보였던 우리 팬들이 또 푸 김치찌개 또 잘 끓이는 거 알고 또 놀러 왔구만. 소문 듣고 딴 방에서 요구르트 150개 먹방 보다가, 어? 찐만두 40개 먹방 보다가 푸 김치찌개 하나에 또 왔구만. 응? 요즘 먹방 하려면 여러분 유부초밥 40개는 먹어야 돼, 기본적으로. 나 유부초밥 딱 10개밖에 못 먹거든. 유부초밥 한 40개, 50개 정도는 먹어줘야, 먹방 좀 하네. 반찬도 맛있고. 누가 8판을 먹어요?
계란을 8판을 먹어? 어? 꾼이 그래. 수고하고 와서, 이렇게 또 소중한 선물 줘서 너무 고마워. 울림! 울림께서 109개 별풍선 감사합니다. 뿌잉뿌잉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울림 109개. 노잼이 아니라 삼사라 재밌으려고 한 게 아니라 울림 닉네임을 특성을 살려서 리액션을 해드리는 거 아니. 울림이 말씀이 없으시네요. <clears throat> 분명히 웃는 사람도 있어. 내가 울림 보고 우울했을 때 분명히 웃은 사람 있어. 아이고, 연호 형 어서 오세요. 연호 형 어서 오세요. 요즘 마트 가면 자주 뵀는데 장사가 안 돼갖고 많이 힘들어하시더라고. 롯데마트 여러분 정육 코너 많이 좀 사랑해주세요. 어? 제주돼지 어? 코너랑 롯데수표. 아, 스팸 너무 많이 건져 먹었다. 이거를 싹. 그리고 요거 아시죠? 남은 멸치볶음이나 반찬들을 계란도 그냥 알뜰하게 밥그릇에다가 싹. 이 싹은 여러분 백종원 씨를 제가 따라하는 거예요. 네. 아, 우리 저기 야옹 누나 어서 오세요. 어? 남은 반찬에 남은 밥에 김치찌개 남은 양념들을 싹 비벼서. 요즘 뭐만 하면 싹이에요. 네, 저는 백종원 씨 팬이 돼갖고 싹. 나한테 백종원 따라하네 뭐하네 욕하지 마세요. 좋아하는 사람 따라하는 게 여러분, 네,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. 요렇게 죽이죠? 진짜 맛있다.
간단하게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, 응? 메뉴 아니요. 와, 배때 찢어질라 그런다. 아, 오늘 너무 잘 먹었다. 아, 신이시여. <clears throat> 오늘의 음료는 마지막 한 방울까지 모두 사용한 뿌띠첼 미초입니다. 미초, 미초. 무슨 일 있었나요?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 뿅!